사무엘하 십오 장 칠 절부터 십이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사 년 만에 압살롬이 왕께 아뢰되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내가 헤브론에 가서 그 서원을 이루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아람 그술에 있을 때에 서원하기를 만일 여호와께서 반드시 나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내가 여호와를 섬기리이다 하였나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하니 그가 일어나 헤브론으로 가니라. 이에 압살롬이 정탐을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 두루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나팔 소리를 듣거든 곧 말하기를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하라 하니라. 그때 청함을 받은 이백 명이 압살롬과 함께 예루살렘에서부터 헤브론으로 내려갔으니 그들은 압살롬이 꾸민 그 모든 일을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들이라. 제사 드릴 때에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 다윗의 모사 길로 길로 사람 아히도벨을 그의 성읍 길로에서 청하여 온지라. 반역하는 일이 커가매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지니라. 아멘. 우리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원래 하나님은 이 가정도 교회도 사랑의 공동체로 세우셨죠. 그런데 그 목적에 합당하지 않을 때는 가정도 교회 안에도 이런 틈이 생길 때 마귀가 어떻게 교묘하게 파고 들어오는가. 여러분, 우리가 이 사랑하는 관계는요, 정말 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만이 유지될 수 있지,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면 가정도 교회도요, 그 안에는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복잡하게 얽혀지는지 몰라요. 오늘 이 본문에도 보면은 어, 다윗과 압살롬, 즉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 일어나는 처음에는 이런 불신의 관계에서부터 이런 아주 불행한 일들을 겪게 되는 이 과정들이 지금 십팔 장까지 계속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이 압살롬은 그 마음의 진실을 잃어버린 사람이에요. 네, 오늘 여기 주신 말씀 사 년 만에 그랬거든요. 칠 절에. 그러니까 이 사 년 만에 그, 어, 이 압살롬이 왕께 아뢰었다. 그러면은 이 사 년 만에 아버지를 찾아가서 간청하는 일이 있는데, 우리 지난 시간에 본 대로 이 앞에서는 그 사전에 백성들의 마음을 훔쳤다 그랬어요.
그 성문에 재판하러 오는 억울한 사람들을 만나서 그들의 이야기를 다 들어주면서 그 다윗 왕에 대한 불신을 심어주고 자기가 왕이 되면은 그 문제를 다 해결해 줄 수 있다고 아주 그냥 기대감을 불어넣어 주는 것이죠. 근데 그렇게 해서 어, 결국은 그 백성들의 마음을 훔친 이후 계속 이어지는 이 악행들이죠. 그러면은 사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얼마나 치밀하게 준비했는지, 이 압살롬은요 얼마나 물론 간교하기도 하지만은 치밀한 사람이었어요. 그가 자기 형 압살롬, 물론 여동생을 범한 어, 이복형 압살롬이긴 하지만 그를 죽이기 위해서, 원수 갚기 위해서도 이 년을 치밀하게 준비했는데 아무도 몰랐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무서운 사람이에요. 우리가 사람과 관계할 때 그래도 자기 속내를 드러내는 사람은요 그렇게 무서운 사람은 아니에요. 자기 속을 다 보여주니까요. 그런데 자기 속을 드러내지 않는 사람이 사실은 무서운 사람이죠. 이 압살롬은 음흉하게 자기의 속에 있는 이것을 전혀 드러내지 않고 치밀하게 준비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사 년 만이라는 것도 그 아버지 다윗을 이제 반역하기 위해서, 아버지를 소위 말하면 이제 죽이기 위해서, 아버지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서 모반을 꾸미는데도 사 년이 걸렸는데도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깜짝같이 백성들의 마음을 훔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마침내 아버지에게 찾아왔어요. 그러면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내가 헤브론에 가서 그 서원을 이루게 하소서 그랬어요. 이제는 하나님께 서원했다고 거짓말까지 하는 거예요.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정도로. 사람이 진실이 무너지기 시작하면요, 거룩함도 위장하는 거룩함이지 진실한 거룩함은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교회 안에서도 그래요. 요즘 최근에 화곡동 치유하는 교회 그 담임 목사 그 불륜의 행각이 드러나가지고 지금 발칵 뒤집혔잖아요. 그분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교단인 장로교 통합측의 총회장입니다. 그런데 그 어떤 에? 그 모텔에서 그 교회 어떤 여자 권사하고 어? 나오다가 그 교회 수석 장로가 차를 가지고 그 앞을 딱 막았어요. 그리고 그거를 다 찍어 놓은 거예요, 그대로. 그리고 완전히 발칵 뒤집혀 지금 교계가 난리가 났죠. 그래 그분이 교회도 치유하는 교회지만은 또 치유상담대학원의 총장까지 지내신 분이에요.
이력이 얼마나 화려한지 미국의 유명한 신학교에서 석사학위 박사학위 다 하고 국내에 돌아와서도 신학교 교수까지 하다가 총장까지 되고 그 큰 치유하는 교회 담임 목사님까지 되신 분인데 이렇게 무너지는 거예요. 그분이 처음부터 무너졌겠어요? 서서히 무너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지금 교회도 안심할 곳이 아니고요. 저도 목회자지만은 저도 얼마나 지금 위험한 자리에 서 있는지 몰라요. 무너지는 거 한순간입니다. 그런 뒤에서 배후의 마귀가 조종하면은 이게 다 넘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방심하면 안 됩니다. 지금 이 압살롬이 아버지를 쳐내기 위해서 얼마나 간교한지 이제는 하나님의 이름까지 거명하면서 자기가 하나님께 서원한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헤브론에 가겠다는 거죠. 헤브론이 어딥니까? 예루살렘의 남쪽으로 한 삼십여 킬로 떨어진 곳인데요. 그 헤브론은 이전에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들어왔을 때 정착했던 곳이기도 하지만은 헤브론에서 이 다윗이 칠 년 동안 처음에는 열두 지파의 왕이 아니라 유다 지파만의 왕으로서 그때 수도가 헤브론이라는 곳이었어요. 그리고 다시 이제 예루살렘으로 옮겨가지고 통합 왕으로서 이제 삼십삼 년을 또 다시 왕이 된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전에 다윗 왕이 한 지파의 왕으로 칠 년 동안 있었던 헤브론, 그때 이 압살롬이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압살롬은 헤브론이 자기 고향이죠. 그 왜 거기를 가겠어요? 이 앞에서도 백성의 마음을 훔쳤는데 이제는 고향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러 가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에 아무것도 모르는 다윗이 여기 팔 절에 당신의 종, 자기가 이 압살롬이 아람 그술에 있을 때 그 그술이 어디예요? 자기가 그 형을 죽이고 도망갔던 곳이 그술이라는 곳이죠. 거기는 자기 어머니의 고향인데 거기에서 삼 년을 망명하는 동안에 자기가 서원한 게 있다는 거예요. 만일 여호와께서 반드시 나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내가 여호와를 섬기리이다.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겠나이다. 그런 거예요. 그 얼마나 좋은 뜻입니까? 그러니 그 내용을 모르는 다윗은 구 절 평안히 가라 그런 거예요. 그 잘 다녀오라는 거죠. 그렇게 또 평안을 빌어줬는데 마침내 그는 헤브론으로 갔어요. 그러면 그 헤브론 사람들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물론 지금은 예루살렘이 왕의 수도, 그 이스라엘 전체 수도가 됐지만은 이전에 거기 헤브론은 칠 년 동안 다윗이 다스렸던 거기가 수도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그 지역의 사람의 입장일 때는, 입장으로 보면은 예루살렘으로 수도를 정하지 말고 이 통합 이스라엘의 수도도 헤브론으로 정해주기를 바라겠죠. 그러면은 그 백, 그곳 지역 사람들에게는 서운함이 있는 거예요. 아, 왜 다윗이 칠 년을 여기서 다스렸으면 통일 왕국이 됐을 때도 여기, 여기에 수도를 정해야지 왜 여기를 떠나서 예루살렘에다가 수도를 정하는가? 이게 사람 마음은 다 제각각 다른데 지역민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것도 늘 마음에 품고 있는 서운한 마음이고 불만사항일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마귀는 그런 서운한 마음, 불만을 파고드는 거예요. 그 틈을. 그러니까 여러분이 마음에 서운한 거, 불만을 품고 있으면은 이 간교한 마귀는 반드시 역사합니다. 누군가가 찾아와가지고 이간질을 시킨다고요. 꼬드긴다고요. 여러분하고 서운한 누군가를, 그 사람을 막 이 사람 서운한 사람 마음을 편들어주면서 그 사람을 비난하면은 얼마나 자기 입장에서 좋아요. 이게 이간질이에요. 예? 여러분, 그러니까 나쁜 걸로 편들어주는 사람한테 속으면 안 되지만, 그런데 은근히 좋은 걸 어떻게 합니까? 그게 우리 한계고 속기 쉬운 거예요. 이간질이 그게 인간질이죠. 예? 그렇게 교묘하게 이렇게 파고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압살롬은 아주 이간질에 능한 거예요. 예? 백성들의 마음도 훔치고 자기 고향에 가지고 그 고향 사람들의 마음도 흔들어 놓고 그러기를 사 년 동안 그 일을 했으니, 예? 민심이 다 어디로 향하겠습니까? 압살롬을 향하여 있지 않겠어요? 자, 이때 십일 절, 아, 십 절을 보면은 또 압살롬이 정탐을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보내었다. 그 열두 지파에다가 다 정탐꾼들을 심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 열두 지파의 모든 정보를 이 다윗이 다 쥐고 있지 않겠어요? 그 민심 동향을 다 살피고 있는데 정작 예루살렘 구중궁궐에 앉아있는 이 다윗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것이에요. 예? 여러분, 이렇게 간교한 사람들은요, 때로는 더 악한 지혜가 더 많아요. 그렇게 해서 결국은 거기에 보낸 정탐꾼들로 하여금 지령을 내리는 것이죠. 너희는 나팔 소리를 듣거든 곧 말하기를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라.
그러나 일제히 이제 열두 지파의 그 나팔 소리를 기점으로 각각 보낸 정탐꾼들이 동시에 외치는 거예요. 예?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도다. 그런 이 반란을 일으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 년 동안에 그 얼마나 이런 일들이 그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파고들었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통한 거죠. 그러면데 십일 절, 그때 청함을 받은 이백 명이 압살롬과 함께 예루살렘에서부터 헤브론으로 내려갔으니 그들은 압살롬이 꾸민 그 모든 일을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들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 예루살렘에서 헤브론으로 내려가는 길에 이백 명이 동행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압살롬이 이백 명을 리스트를 정할 때, 이백 명 명단을 정할 때 아무나 데리고 갔겠어요? 자기한테 꼭 필요한 사람들을 마음을 다 구슬러 놓고 얼마나 환심을 살려고 잘해줬겠어요. 그리고 이런 무슨 끔찍한 일이 있을 줄을 알겠어요? 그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저 이 압살롬이 가자고 하니까 이백 명이나 따라 나섰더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 압살롬이 사람을 움직이는 능력이 얼마나 탁월한가. 예? 여러분, 사람을 잘 움직이는 사람 조심해야 돼요. 좋은 쪽으로는 좋지만은 대체로 보면은 자기가 자기 어떤 욕심을 이루고자 하는, 그래서 이렇게 깜짝같이 속은 것이죠. 그런데 예, 그들이 여기 표현하기를 함께 따라갔지만은 그들은 이백 명은 압살롬이 꾸민 그 모든 일을 알지 못했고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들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저 따라갔다고 하는 게 뭐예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따라 나서서, 이거 우리가 뭐예요? 남이 장에 갈 때 따라 나선다고도 하지만 부화내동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 없이 분별 없이 살다 보면은 그냥 남들 따라가는 대로 그냥 흉내를 내거나 그냥 그 흐름에 흘러가다 보면 그냥 그, 그 길이 죽을 길인지도 모르고 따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정신 차려야 되는 거예요. 생각을 놓치면은 안 되고 분별을 잃으면 안 되죠. 그냥 끌려다니기가 쉬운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십이 절, 제사 드릴 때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 다윗의 모사 길로 사람 아히도벨, 그래서 길로라고 하는 출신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의 성읍 길, 성읍 길로에서 청하여 온지라.
반역하는 일이 커짐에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지니라. 완전히 판세가, 대세가 기울었어요. <laughs> 압살롬에게로 완전히 민심이 기울어져서 이 반역하는 일이 점점 더 확장되는데 그 압살롬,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게 완전히 이제는 성공한 쿠데타가 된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여기 중요한 인물이 나와요. <laughs> 아히도벨이에요. 여러분, 이 아히도벨은 원래 다윗의 충직한 지략가예요. 참모라고. 예? 아히도벨은 다윗이 뭐든지 다 상의할 수 있고 아주, 예? 아주 모든 것에 아주 해박한 책사 역할을 하는 사람이 아히도벨이에요. 근데 어떻게 이 압살롬이 그 다윗의 최측근 아히도벨까지 소위 말하면 꼬드겨 다 쓴 거예요. 그의 마음도 빼앗아가지고 이 아히도벨까지 이 지금 압살롬 쪽으로 붙은 거예요. 그러면 민심은 그냥 보이는 것으로 판단을 하잖아요. 아니, 다윗의 최측근, 정말 가장 사랑하는 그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붙었다? 그러면은 백성들이 뭐라고 수군거리겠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민심이 더 그쪽으로 끌려가는 것이죠. 근데 어떻게 이 아히도벨이 다윗을 배반했을까? 그런데 여기 이제 본문에는 드러나지 않지만은 이 맥락을 보면은 이 아히도벨이 누군가? 자기가 간음죄를 저질렀던 밧세바의 할아버지예요. 밧세바의 할아버지, 즉 아히도벨은 이 지금 다윗과 함께 사는 밧세바가 손녀딸이라고요. 그러니까 이 아히도벨이 그냥 넘어갈 리는 없지요. 이런 뭔가 자기도 앙심을 품고 있었는데 지금 이 압살롬이 교묘하게 파고들었겠죠. 여러분, 이렇게 죄를 지으면요, 그게 다 빌미가 돼가지고 다 넘어가게 돼 있어요. 죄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그 죄를 교묘하게 파고들고 이용하는 것은 마귀입니다. 집요해요. 죄의 문제가 철저하게 해결되지 않으면요, 죄는 앙금으로 남기도 하고 이렇게 계속 꼬리를 물고 이 집안을 완전히 지금 아주 쑥대밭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죄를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지금 이 판세가 완전히 대세가 압살롬에게로 기울어져 가고 있는 상황을 말하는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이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들이 누구예요? 우리들이 되기 쉽단 말이에요. 우리도 그저 따라가기만 하다가 내가 어디에 지금 속해 있는지도 모르고 함께 망하는 길에 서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을 때 먼저 하나님께 구했던 기도가 있어요. 자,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함께 읽어봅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자, 여기서 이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는 그 모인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저 모인 무리들은 지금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왜 그래요? 그저 따라오기만 한 사람들이에요. <laughs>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니까 자기들도 따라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그게 뭔지도 모르고 막 따라 외치다 온 사람들이라고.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그들을 불쌍히 여겨달라는 거예요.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은 자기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함입니다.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현장에서나 또 이 압살롬을 따라온 사람들이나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요, 그저 생각 없이 지혜가 없거나 분별을 놓치면은 우리도 그냥 누가 말하면 그걸 철석같이 믿고 그냥 이간질에 다 놀아나기도 하고 그러다 일을 그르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요, 이간질 조심해야 돼요. 수군수군하는 거. 그런데 그걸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데 확인도 안 하고 그 사람 말만 믿다가 당하는 거죠. 확인할 수 있잖아요. 적어도 세 사람은 확인해야 돼. 왜? 말한 사람이 말이 그 당사자에게 맞는지 그쪽에도 확인해야 되지만 그 중간에 있는 믿을 수 있는 사람을 통해서 확인해 줘야 돼요. 적어도 세 사람에게만 확인해도요, 어느 정도는 파악이 된다고요. 왜? 사람들은 다 자기 말만 하잖아요. 그래서 자기 말만 하는 사람의 말만 믿으면 안 됩니다. 두루 들어봐야 된다고요. 그래야 안 속는 것이고, 더 중요한 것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내, 내 안에 왜를 물어봐야 돼요. 왜? 왜 저런 말을 하지? 그리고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요. 왜 이렇게 됐습니까? 예? 왜요? 물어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무조건 믿지 마시고 일단 의심하시고 이단들은 조심해야 됩니다. 일단 의심, 이단 조심. 오늘도 여러분 새벽 기도 마치고 나가시면서 구호를 속으로 외치면서 가세요. 여러분, 세상이 만만치 않아요. 온갖 속이는 인성들이 가득 차 있다고요. <laughs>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분별할 수 있고 그걸 감당할 수 있는 능력만으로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모든 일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